사도행전 17장 10절에서 15절까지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밤에 형제들이 곧 바울과 실라를 베뢰아로 보내니 저희가 이르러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니라. 베뢰아 사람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보다 더 신사적이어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또 헬라의 귀부인과 남자가 적지 아니하나 데살로니가에 있는 유대인들이 바울이 하나님 말씀을 베뢰아에서도 전하는 줄을 알고 거기도 가서 무리를 움직여 소동케 하거늘 형제들이 곧 바울을 내어 보내어 바다까지 가게 하되 실라와 디모데는 아직 거기 유하더라. 바울을 인도하는 사람들이 데리고 아덴까지 이르러 바울에게서 실라와 디모데를 자기에게로 속히 오게 하라는 명을 받고 떠나니라. 아멘. 이 시간 베뢰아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데살로니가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회당에서 증거했던 사도 바울은 유대인들을 피해서 실라와 함께 베뢰아로 가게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에서 증거했던 내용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사도행전 17장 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야 할 것을 증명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했죠. 바울이 자기의 규례대로 저희에게로 들어가서 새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성경을 가지고 강론을 했습니다. 그리고 뜻을 풀어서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야 할 것을 증명하고 그리고 예수가 곧 그리스도인 것을 증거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에 쫓겨서 베뢰아로 가게 되었죠. 물론 데살로니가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바울과 실라를 쫓았습니다. 4절에 보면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쫓으나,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베뢰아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베뢰아에 있는 사람들이 더 신사적이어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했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았다는 겁니다. 이것이 베뢰아 사람들의 큰 특징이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듣고 그리고 말씀을 묵상할 때에도 우리가 간절한 마음으로 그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그 말씀이 나에게 어떤 뜻을 주시고자 하는 것인가를 우리가 간절하게 듣고자 그리고 또 그것을 묵상하고자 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날마다 성경을 상고하는 그러한 자세가 필요할 겁니다. 분명하게 사도 바울이 언급하고 있는 것은 날마다 성경을 상고했다라는 내용입니다. 오늘날에도 이와 같이 간절한 마음으로 그리고 날마다 성경을 묵상하고 또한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12절에 보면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또 헬라의 귀부인과 남자가 적지 아니하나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믿는 사람이 많다고 했습니다. 말씀을 많이 아는 것으로 그리고 말씀을 간절하게 받고 그리고 날마다 성경을 상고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믿는 사람이 많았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는 것과 성경을 아는 것은 전적으로 아주 다른 것입니다. 때문에 믿는 사람이 많았다는 것은 우리가 주목해야 할 일일 것입니다. 하지만 변하지 않은 것은 유대인들의 훼방이죠. 유대인 때문에 데살로니가에서 떠나 베뢰아로 떠났던 바울과 실라는 데살로니가에 있는 유대인들이 바울이 하나님 말씀을 베뢰아에서도 전하는 줄을 알고 거기도 가서 무리를 움직여 소동케 하거늘 이 때문에 베뢰아에서도 떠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오늘 내용에서도 보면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던 것이 아니라 헬라인 귀부인들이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것이죠. 이렇게 이방인과 유대인들이 극히 다른 행태를 보이고 있는 겁니다. 더 우리가 살펴야 할 것은 베뢰아 사람들이 날마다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았고 그리고 날마다 성경을 상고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믿는 사람이 많았다는 겁니다. 우리가 날마다 말씀을 상고하도록 그리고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도록 하는 귀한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